열등감으로 인한 상처와 이를 극복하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첫 번째, 피해 사례로는 자기 비하와 자아 존중감 저하입니다. 아들러는 열등감을 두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건강한 열등감은 동기부여가 되지만 병적 열등감은 자신을 무가치하게 여기게 합니다. 낮은 자존감은 우울, 불안, 사회적 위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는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소중한 존재임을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인간의 가치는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선물임을 알아야 합니다. 열등감 극복을 위한 첫 제안은 자기 정체성을 확립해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소중한 존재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긍정적인 자기 대화 훈련을 통해 나는 부족하지만 성장할 수 있다는 사고방식을 갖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열등감으로 인한 두 번째 피해는 관계에서의 위축과 수동적인 대응입니다. 타인과 비교하며 스스로를 낮게 평가하면 사회적 관계에서 위축되고 건강한 관계 형성이 어렵습니다. 열등감이 심할 경우 방어기제인 회피, 투사를 사용하여 오히려 관계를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내가 너를 도우리라, 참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가 모든 관계 속에서도 용기를 갖길 원하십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서도 관계에서 적극적으로 사랑을 표현해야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등감 극복을 위한 두 번째 제안으로는 관계 속에서 자신감 회복하기입니다. 비교를 멈추고 하나님이 주신 자신의 고유한 장점을 발견하는 연습을 합니다. 작은 성공 경험을 쌓아 자존감을 높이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합니다. 열등감으로 인한 세 번째 피해는 도전과 성장의 기회 상실입니다. 성장 마인드셋 이천육에 따르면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보는 것이 성공과 연결됩니다. 반대로 열등감이 강한 사람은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여 자신의 발전 가능성을 스스로 제한하게 됩니다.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욥기 팔 장 칠 절 말씀처럼 지금 부족해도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열등감 앞에서의 두려움을 극복하도록 격려하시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열등감 극복을 위한 세 번째 제안으로는 작은 도전부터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꾸준히 실천하여 성공 경험을 쌓아야 합니다.
기도와 묵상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신감을 얻고 성취를 통해 점진적으로 열등감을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열등감은 자존감 저하, 관계 위축, 도전 회피 등 삶의 여러 영역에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자기 정체성을 확립하고 관계 속에서 자신감을 회복하며 작은 도전부터 시작하는 전략을 적용하면 심리적으로 건강해지고 신앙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습니다. 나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무한 성장할 수 있습니다.